국제사회 대북 제재가 강화된 이후 북한의 주력 상품의 수출길이 막히면서 새로운 품목들이 수출 목록에 등장했습니다. 일부 품목은 과거보다 수출이 수십 배 이상 늘었지만 북한의 외화난을 타개하기에는 부족한 수준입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은 대북 제재가 본격화되기 이전인 2015년 최대 무역국인 중국에 6만 5천 달러에 달하는 종이 제품을 수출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수출액은 2년 후인 2017년 약 59만 7천 달러로 9배가량 늘었는데 이듬해인 2018년엔 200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지난 3년 사이 수출액이 약 30배 증가한 겁니다. 다른 비제재 품목의 대중 수출액도 제재 이후 급증하는 양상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종이를 비롯해 장난감, 가죽 제품, 신발, 광학기기 등이 북한의 신생 수출품이 됐습니다. 장난감의 경우 2015년 47만 달러에서 지난해 수출액 716만 달러로 올라섰고 신발은 21만 달러에서 3년 만에 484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또 손목시계의 경우 2017년부터 2019년 사이 총 6,889만 달러어치가 중국으로 수출됐는데 2016년까지만 해도 이 액수가 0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큰 변화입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주력 수출품인 석탄과 섬유 제품의 수출길이 막히면서 북한이 대체품을 동원해 외화벌이에 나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So watches are not sanctioned, either the imports or the exports. So the North Korean entrepreneurs, I suspect, maybe state enterprises, are taking advantage.
북한이 새로운 품목을 이용해 제재 회피 시도를 하고 있지만 제재 이전까지 기록했던 연 20억 달러 수출에는 크게 못 미치고 있습니다. 지난해 북한의 대중 수출액은 1억 5천만 달러로 20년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